한국사 퀴즈 30문제 재미있게 풀어보세요. 6.25 전쟁 이후 경제 재건을 위해 미국으로부터 원조를 받아 추진된 산업은 무엇인가? 300산업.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국가에 헌납해 외환위기를 극복하려는 운동은 금 모으기 운동. 고구려 장수왕이 아버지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세운 비석으로 중국 지안에 위치한 것은 광개토 대왕 능비. 1927년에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가 연합하여 결성한 항일단체로 신간회와 함께 활동한 자매 단체의 이름은 무엇인가? 근우회. 1940년 중국 충칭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도로 창설된 군대로 일본 제국주의 타도와 독립을 목표로 한 무장 항일 조직은 한국광복군. 고려시대의 왕권 강화를 위해 설치되었던 정치기구로 왕의 명령을 집행하는 기능을 담당한 것은 무엇인가? 중추원. 1894년 동학 농민군이 봉기하여 전주성을 점령한 후 정부와 화약을 맺어 농민들의 요구를 일부 수용한 사건은 무엇인가? 전주화약. 한국식 동검으로도 불리는 청동기 시대와 초기 철기 시대의 동검은 무엇인가? 세형 동검. 백제의 왕으로 인도 출신 승려 마라난타를 통해 불교를 공식적으로 수용한 인물은 침류왕. 압록강 동쪽의 6개 주라는 뜻으로 요나라의 제1차 침입 때 서희가 요나라 장수 소손녕과 담판하여 영토권을 확립한 압록강과 청천강 사이의 영토는 강동 육주. 조선 고종 때 흥선대원군이 통상 수교 거부 의지를 널리 알리기 위하여 종로 네거리를 위시한 전국 교통 요충지 200여 개소에 세운 비석은 척화비. 고려 때 삼성과 중추원의 고관들이 함께 모여 국가의 중대사를 회의로 결정짓던 임시기관으로 도당으로도 불린 것은 도병마사. 고려시대 최충이 설립한 사학으로 고려의 학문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친 사학 12공도 중 가장 번성한 것은 무엇인가?
문헌공도. 조선 후기 흥선대원군이 시행한 세금 제도로 가구 단위로 옷감을 세금으로 징수하는 방식은 호포제. 1948년 제주도에서 발생한 소요사태 및 1954년까지 남조선 노동당의 지휘를 받는 빨치산 조직의 진압 과정에서 제주인들이 희생당한 사건은 제주 4.3 사건. 조선 말기 흥선대원군이 경복궁 중건을 목적으로 부족한 국가 재원을 채우기 위해 주조한 화폐는 당백전. 고려시대 때 요나라, 금나라의 침입을 막기 위해 축조한 성은 천리장성. 1907년 고종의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을 계기로 발생한 항일의병운동은 정미의병. 임진왜란 때 행주산성에서 권율이 지휘하는 조선군과 백성들이 일본군과 싸워 크게 이긴 전투는 행주대첩. 조선의 왕실 도서관으로 조선 정조가 만들었다고 알려진 것은 규장각. 조선 영조와 정조 시기에 붕당 간 대립을 완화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된 정책은 탕평책. 신라 화랑도 정신의 근간이 된 세속 5계의 가르침을 전수한 고승은 누구인가? 원광. 고려 중기의 무신정권 집권자였던 경대승이 최초 조직한 사병 조직으로 경대승의 사후 해체되었다가 최충헌이 집권하자 다시 부활시킨 것은 도방. 1895년 일본이 조선 왕비를 시해하고 단발령을 시행하자 발생한 항일의병운동은 을미의병. 1897년 대한제국 고종 황제가 추진한 근대적 개혁으로 구본신참 이념을 바탕으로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변화를 시도한 개혁은 광무개혁. 1597년 정유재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지휘한 조선 수군이 12척의 배로 300여 척의 일본 함대를 격파한 전투는 명량해전. 1987년 전두환 정부에 맞서 전국에서 일어난 일련의 민주화 운동은 6월 항쟁. 1960년 대한민국의 학생과 시민들이 이승만 정부의 부정부패에 대항하여 일으킨 민주항쟁은 4.19 혁명. 사림파의 급진적 개혁과 위훈 삭제로 인한 훈구파의 반발, 왕권 위협에 대한 중종의 위기의식이 주요 원인이 되어 중종이 주도해 조광조 등 신진사림 세력을 제거한 사건은 기묘사화. 조선 왕실의 외척인 대윤 윤임과 소윤 윤원형의 권력 다툼으로 발생한 사화로 소윤이 반격해 대윤 일파를 숙청한 사건은 을사사화. 재미있게 풀어보셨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